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요즘 간과 대장의 독소를 제거해야 한다며 양배추와 브로콜리, 토마토, 당근 등 야채나 버섯으로 만든 해독주나 야채 수프를 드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고 합니다. 하지만 말 그대로 해독은 독 있는 사람에게 체질과 증상에 맞게 드셔야지, 그렇지 않은 사람은 오히려 이것에 의해 해와 독으로 병이 들 수 있다고 주의해야 한다고 하는데요. 김재율, 김점순 두 기자가 이병삼 경희한의원 원장이며 한의학 박사인 이병삼 원장을 만나 자세히 들어봤습니다.
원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그죠? 오늘은요, 해독 주스나 야채 수프를 드시는 분들이 참 많다고 그러는데 누구나 그게 좋습니까?
예, 네,
그거 한번 여쭤볼게요.
네. 이 해독 주스, 어, 많이들 드시더라고요.
예.
그러니까 뭐 요즘에 뭐 나이 불문하고 우리 뭐 연세 드신 분들도 이제 건강, 사실 뭐 건강이, 건강 앞에 나이가 있는 건 아니니까.
예.
그래서 이제 이 해독 주스, 야채 스프를 많이 드세요. 그럼 대개 이제 해독 주스, 야채 스프의 재료들이 뭐 브로콜리나 또, 또 토마토, 뭐 양배추, 당근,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것을 되게 이 생으로 갈아서 이렇게 좀 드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네.
근데, 어, 저는 사실은 이제 몸이 찬 분들한테는 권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, 어, 체질이라는 게 있거든요. 우리가 성분이나 영양학적으로 아무리 그것이 좋아도 내가 이것을 먹고 소화를 시키지 못하면 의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우리가 위장병이 있을 때 양배추나 이제 브로콜리 이런 걸 먹으라 하는데, 이 양배추 브로콜리는 서양에서 들어온 것이고 또 서양 사람은 위장에 열이 있는 사람이 많거든요. 근데 우리는 동양 사람이고 한국 사람은 위장이 찬 사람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위장이 안 좋아도 위염이 있어도 우리는 차서 생기는 위염이 많기 때문에 이 생강차나 대추차나 인삼차 이렇게 좀 따뜻한 성질의 차, 그리고 꿀 이런 거를 드시고 위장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오히려 위장병을 예방할 수가 있는데, 음, 어, 이렇게 차가운 음식을 자주 드시면 몸이 냉해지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야채 스프 해독 주스는 일단 몸이 마른 사람, 그리고 저혈압, 몸이 냉한 사람, 설사하는 사람, 어지럼증 있는 사람, 이런 사람들은 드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비만하거나 또 체중이 많이 나가고 열이 많고 또 이렇게 설사하지 않는 분들, 음, 또 혈압이 너무 높은 분들, 이런 분들한테는 괜찮죠. 다만 이런 분들 중에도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그것을 좀 데쳐서, 그러니까 살짝 데치거나 익혀서 주스로 드시면은 괜찮죠. 그러니까 생으로 드시지 말고, 생이라고 하는 것은 소화를 시키려면 위산을 훨씬 더 많이 써야 되고, 또 위산이 많아지면 위벽이 헐고 상처를 입히면 위염이나 위궤양이나 역류성 식도염, 또 오래되면 또, 어, 위암이나 이런 것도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또 치아가 또 약해, 약하시잖아요, 어르신들은. 물론 그걸 갈아서 드신다고는 하지만, 어, 그래서 그 차가운 그 온도에서 또 이도 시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, 음, 야채 스프 해독 주스는 어쨌든, 어, 몸이 차가운 사람, 마른 사람은 좋지가 않다. 그리고 그런 걸 드실 때도 또 이것을 한 끼 대용으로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근데, 어, 여기서의 가장 큰 문제는 또 소금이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소금이 안 들어오면 몸에 물이 안 들어오고, 물이 안 들어오면 혈액이 줄어들고, 혈액이 줄어들면 몸이 또 냉해지는 그런, 어, 악순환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만에 하나 이런 걸 드신다고 해도 염분을 꼭 좀 적당히 섭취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